청주시 대표 농축산물 축제인 2023 청원생명축제가 오는 10월 6일부터 10월 15일까지 10일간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 미래지 농촌 테마공원에서 개최된다. 청원생명축제는 청주시와 청원군이 통합하기 전인 2008년에 청원군에서 푸른 청원 생명축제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친환경 농산물 축제로 2009년 청원생명축제로 이름을 바꾼 후 본격적인 청원생명 브랜드를 알리는 청주의 대표 농축산물 축제로 성장하고 있다. 전국에서 가장 맛있는 청원생명쌀로 가마솥밥을 짓고 친환경 농산물로 반찬을 만들고 친환경으로 키운 명품 한우, 육우, 돼지, 오리, 닭고기를 직접 구워 먹을 수 있는 생명과 환경이 어우러진 친환경 축제장을 조성하여 관람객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처음 그 마음이 이젠 어느덧 청원생명축제의 상징이 되었고, 그때 그 시절의 멋과 맛을 느끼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청원생명축제장을 찾는다. 올해 2023 청원생명축제는 그러한 추억을 기대하는 관람객들의 마음과 조금 더 특별하고 새로움을 기대하는 관람객들의 마음을 모두 사로잡는 그런 축제를 구성하였다.